겁나 엄청 어지럽던데?
귀신, 귀신. Ready, ready.
어?
준비 누르세요, 준비.
Ready, ready.
뭐야 이건?
몰라요.
귀신.
웬 귀신?
귀신 잡는 거야.
우리가?
쓰리, 레디.
아, 맞아.
아, 맞아.
우리 중에 한 명이 귀신 되는 거야?
그런가 봐.
어, 귀신 되면 계속 귀신 되던데?
어,
플래시로 귀신을 비춰야지만 볼 수 있대.
이 맵 다 아는데 나. 그거 아니야.
그럼 뭐예요? 이거 숨바꼭질 아니에요.
이 딸리.
큰일 났구만.
내가 귀신이면 좋겠다.
탱글이 제로 사이코패스.
나도 귀신이면 좋.
<laughs>
어두워.
나는 정면에서 나오지 않아. 위에서 나온다.
어두워.
아, 짜증나네, 이거.
어두운데?
아, 이렇게 어둡구나.
어, 무섭다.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씨.
미안, 미안, 나야.
어.
이거, 이거 완전 무서운데?
남.
그니까.
이거 모여있어야 낫나?
이거 플래시로 비춰야지 귀신이 보인대.
이거 그냥 한 곳에 모여가지고 여섯 방향으로 비추고 있으면. 근데 플래시가 어딨어?
F, F.
뭐야? 어? 나 귀신이야.
아, 제일 무서운 애가 귀신 됐어.
<laughs>
귀신이다.
이거 보이나?
다들 어딨어?
헐, 무서워. 뭐야, 이게.
다들 어딨어?
응, 나 어디냐고?
어, 이거 귀신이야, 이거?
어, 이거 너무 무서워.
우와, 존나.
잠깐만, 귀신 구경해도 돼요?
이거 귀신이야, 이거? 존나 무서운데?
막 때리는 거야, 이렇게?
근데 이거 못 죽, 근데 귀신은 못 죽여?
공격하고 그러는 것 같은데.
아니, 귀신을 쏴 죽여야 돼.
아, 쏴 죽이냐고?
플래시로 비춰서.
아, 그래?
나 귀신 봤어.
어, 발생한다. 어, 저 누구야? 저 누구야? 일로. 누구야?
어.
어?
어, 죽였어, 언니.
자살.
어. <laughs>
아니, 나 자살한 거임.
방금 그 통나무 밑으로 내려왔는데? 누구야?
어씨, 깜짝아!
응?
어머, 나 끼었어, 어떡해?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이거 모여있자, 모여있자. 어디 있어, 다들?
나 끼었어.
아니, 그걸 말하면 안 되지.
스페이스 누르면은 쭉 올라가.
나,
근데 귀신이 잡으면 귀신데?
아, 그냥 죽는 거예요.
아, 칼 휘두른 사람 누구야?
나.
뭐야? 나도 보여.
어, 어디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니가 여기로 와. 여기 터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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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널.
어디 있는데?
이 새끼 잡아.
아, 막지마. 왜 두 명이서
여기 니 뒤에, 니 뒤에.
어, 여기 있구나.
날까?
여기.
아, 죽었어.
여기 숨어, 숨어.
진짜.
숨어, 숨어.
개무섭다.
아까 무슨 하얀색에 머리만 빨개.
저건가?
야, 탱글이랑 베리 숨어있어.
이거 보이나?
보일걸?
나 죽어서 보여.
아니 그냥 우리 이거 시야 보이냐? 자동차 안 가려줘?
야, 이거 공격이 되는 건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그거 Q 버튼 누르면 그거 된다는데?
어, 나 피 까이고 있어.
근데 지금 삼십육이야.
근데 귀신 땅 밑으로도 막 들어가던데?
응. 그냥 Q 버튼 누르면 아까 막 벽 통과한다고 들었는데 방금.
이거 귀신 잡아야 이기는 거야? 아니면 생존해야 이기는 거야?
생존해도 이긴대. 아까 설명 읽어보니까. 좀비 모드랑 똑같아, 좀비 모드랑.
오지마.
왜 나만 노려 근데?
어?
그거
나 귀신인데?
어?
어.
어, 어, 나 사람이야.
뭐야?
무서워.
개 놀랬어. 나 사람 보고 귀신인 줄 알았어.
귀신이 누굴까?
어, 무서워.
친구들.
무서워, 이거.
어떡해.
아, 이거 소름 돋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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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깜짝이야.
같이 있어, 같이 있어. 여기 있어.
이거 돼?
얘들아, 어딨어?
네, 네.
여기, 나 여기, 여기 계단, 계단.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갑니다.
너무 무서워. 너무 어두워.
있는데.
진짜 이거 너무 어두운데?
아이, 아이, 아이,
아, 귀신 됐어.
어, 저기 있다.
얘 누구야?
어딨어?
아, 어디 갔어?
아.
플로어를 죽였다.
이거 너무 무서워.
아, 귀신 저렇게
방금 밑에 있다.
귀신 어디 갔어?
어, 귀신 된다.
겁나 무서운데, 이거?
아, 무섭다.
진짜 겁나 무서워, 이거. 어떻게.
누구 살아남았지? 탱글이네?
나. 나 어떻게 이거. 미쳤어!
<laughs> 거기 다 보여. 누군지 모르는데.
겁나 무서워!
안녕.
이거 너무 무섭잖아.
나 밤에 지릴 것 같아.
어, 여기 개꿀이다.
어, 나, 응.
사람이야.
왜 나 또 유령이지?
귀신 다 보이네.
어, 탱글이다. 탱글이 hi.
저거 잡아.
어디 있어, 다들?
어, 어디 있어? 시장에.
여기 있어. 여기도 한 명 있어.
여기 두 명 있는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있어, 여기.
얘 회복은 못하나?
이거 귀신이 더 유리한 거 아니야?
아니, 회복이 안 되잖아, 회복이.
아니, 회복이 안 돼도 이거 귀신 막 벽 통과하고 귀신이 너무 유리한.
이거, 아, 이거 가면 되는 거예요?
내 감염되는 거예요. 아까 시장에 두 명 있었는데.
시장에 한 명 더 있어.
피타민가 죽었다.
아!
어, 엄마, 엄마 내 뒤에 뭐가 있어.
어, 토시라 도와줘?
어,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살려줘, 살려줘.
어, 야, 근데 이 대 일이야, 이 대 일.
엄마, 무서워. 힘들어, 무서워.
아니, 이 대 일인데 왜 그래?
귀신 누군지 알고 있어, 지금?
마티니,
어.
마틴이 내가 죽였어.
일로와, 내가 잡아줄게.
<laughs> 비교한다.
이게 봐, 이거, 이거 플로벨이야. 죽어있어, 시체야, 시체.
<laughs>
어딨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마틴이 합격. 나 할퀴는 게 너무
아, 막지 마.
아, 똥 못
구름님도 자살했어. <laughs>
자살.
여기 너무 무서워.
아니, 그렇게 귀신이 되기 싫은가?
<laughs>
어디 갔어?
어딨어?
여기 다리 있다. 계단 있는데. 구름 다 있죠. 구름 다 있죠.
소리가 참 매력적이시군요.
다리가 없. 맵을 모르니까 다리가 없네.
이겼네.
야, 근데 이거 너무 무서워.
너무 어렵다.
근데 저게 귀신이 때리는지 안 때리는지 모르겠어.
너무 같이 가. 엄마!
어딨어?
엄마! 뭐야? 어, 같이 가, 얘들아. 꺼져, 꺼져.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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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laughs> 개재밌어.
오, 무섭다.
발견.
사람 어딨어?
사람 없다.
시부르님 죽였다.
와, 존내 무서워.
지금 나 심장 떨려. <laughs>
야, 사람 어딨어, 사람?
어딨어요, 별님?
이거 미니맵 보면은 파란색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찾아봐, 이 토끼들아. 아니야, 그거 아군일 때만 나와.
아, 그래?
어,
그냥 파란색 좀 나와.
근처에 있으면 나오는 거 아니야? 벨 어딨어?
메를리는 벨벨벨.
어 무섭다. <laughs>
메를리는 벨벨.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어디 벨?
어디야?
무서워.
숨었는데?
없어, 없어. 완전 숨바꼭질인데?
나가면, 죽- 나가면 죽는다.
벨 이 자식.
벨이 어디 갔지?
아까 거기 숨은 건 아니겠지?
어?
저기요?
야, 어디 있어, 베리?
얘 누구야?
저 여기 있어.
예?
어디 있었어요?
왜 여기 숨어 있었어요?
야, 근데 저게 그거네. 주, 누구 사람이 죽으면 바로 플래시가 켜져. 여기 어디?
도망가야 돼.
길, 길을
내 앞에 있는 사람 누구예요?
저 땡글이요.
잃었다.
얘들아, 다 같이 다니자.
아, 누구야?
어, 뭐야, 갑자기 씨.
언니 어딨어?
얘들아, 같이 가.
싸우자, 귀신.
무서워.
나 혼자 다닐 거야.
엄마, 아, 잠깐만, 나 죽어.
어.
우와. 와, 다 귀신 됐어.
어?
와, 두 명 죽였는데.
그 와중에 난 또 죽었어.
<laughs>
뭐야?
나밖에 안 남은 거야?
토실이 어디 있어?
와,
아까 도망가더니 치사하게.
난 죽어서 토실이 어딘지 볼 수 있어.
우리를 다 죽였어.
어딨니?
우리를 다 죽였어. 버려서.
어디 보자. 그치, 토실아.
아니야.
아니야, 나, 나 지금.
싸우다가 도망친 거라고 다 죽어서.
<laughs> 아, 그래?
나 지금 피 없단 말이야.
아, 그래, 토실이 있는 각도가 아까 거기였어.
복수할 테다.
<laughs>
아니야. 싸우다가 내가 무서워가지고 다 싸운다 갑자기 애들이.
나도 무서웠지만 열심히 싸웠다고?
안녕?
토실아, 도망치는 게 좋을 거야. <laughs>
<laughs>
아, 무서워. 하기 싫어.
같이 있을 분.
시장으로 와요.
네, 시장 갑니다.
나도 시장 가야지.
시향이 어디서 나도 시장
얘 누구야?
어머나.
어디야?
엄마, 쟤 뭐야?
응? 자살이다.
아, 무서워. 차라리 제일 편한 것 같아.
<laughs> 수류탄 사서 자살이 제일 편한 것 같아. 이거 벽에 숨으면 너무 어려워.
근데 벽에, 근데 벽에 쓰면 우리도 안 보여.
잡기가.
아까 시장에 오란 사람 어딨지?
<laughs>
<laughs> 시장 가자마자 귀신됨.
<laughs>
아예 제가 제가 숙주 귀신이에요.
아, 그, 아, 저도 수죽인데.
얘 어디 있어?
누가 남은 거야?
아,
포카니? 포카니는 졸렬해서 이상한 데 숨어 있을 거야.
그래서 일어난 숨을
<laughs> 진짜 이상한 데 숨어 계셔.
아, 진짜 어딨어.
여기 어디야? 우와.
아까 내가 숨었던 데인가? 아닌데? 야, 빨리 찾아, 귀신들아.
시장으로 오라며.
코카님 참된, 참된 군인의
아, 시작으로 하라는 건 나잖아.
그러니까.
모습.
시장이 없는데?
어디 있어요, 어디, 어디. 힌트.
힌트? 줘도 돼요, 코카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한, 한 십오 초?
<laughs>
제가 드릴게요, 시- 힌트를. 아, 큰일 났다.
귀엽다.
들켰다.
들켰어?
근데 이거 귀신한테 맞으면 느려져.
탔어? 됐다.
어디 있었어?
헤헤헤헤.
아, 혹시나 해서 지하 가봤는데 지하실에 있었네.
어, 지하실 아까 없었는데.
아, 나 이거 하기 싫어, 근데. 너무 무서워.
맞아.
그러게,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전 사람입니다. 어디 계세요?
어? 싸, 귀신이다.
사람이라 하자마자 귀신 됐어. <laughs>
나 어떻게 이거 들었어, 이거.
누구세요? 누구세요?
마틴이에요. 일단 귀신 마틴이에요.
누구세요?
이거 뭐야?
아, 나 이거
야! 안돼, 거의 다 잡았는데.
아, 막지 좀 마봐.
얘들아, 싸우지 마.
죽였어.
야, 잠깐만. 저거 무기가 뭐.
귀신 하나 남았어.
카 어딨어?
야, 토실이 잡아.
카 어딨어?
난 나 혼자 남았어?
응, 나 같이 다녀줘.
얘들아, 어딨냐, 근데 너네. 안 보여.
피가 없다. 나 십이야, 피가.
근데 나 따라다니는 사람 누구야?
시장.
나.
너 왜 나 따라다녀?
한 줄 알았어. 아, 나 너무 무서워.
시장으로 모여서 시장에서 다툼해.
나 십이라니까, 피? 나 모이면 죽어, 난.
나 삼십인데.
괜찮아. 삼 대, 삼 대 일이면 이겨.
한 방이에요, 둘 다.
여기 있어야지. <laughs> 너무 티나?
어딨어?
어, 토실이 도망간다.
나 봤어?
토실아, 시장으로 가. 시장에 다 왔어.
알았어, 알았어.
아까 토시 필요해.
없잖아.
시장을 어떻게 가?
토실아, 시장으로 가니까, 시장으로.
토실이 안 주면
어디 가는 거야?
몰라.
아까 네가 거기가 시장이야.
아니, 시장에 아무것도 없어. 그 시장에 아무것도 없어.
토시 나 힌트 줬는데.
잘 뒤져봐. 네가 숨었던 데 있어.
아, 시장이 어디니?
네가 숨었던 데. 뒤에.
아마!
왜?
오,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오지 마. <laughs>
어디 갔지?
인간 승리네.
까막눈인가 봐, 안 보여.
어, 나 모르겠어, 길을.
길 잃었다.
다시 가야지.
너 길 몰라서 이길 것 같아.
우와, 오지 말라고.
시장이 어디야?
어차피 졌어, 토시가.
야! 야!
범이다. 와봐.
야, 나 못 때리겠어. 야,
와봐, 와봐. 어디 있어?
어, 나 귀신이야.
어머나. 잠깐만, 맞나?
안 돼!
아, 귀신 되는 사람 저 귀신 만들어주세요. 시장에 있을게요.
네.
저 귀신 좀.
엄마! 제발요. 살려주세요. 귀신.
차라리 제가 귀신 빨리 돼서 끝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시장, 시장, 시장.
제발요.
시장이 어디지?
내가 귀신이야.
다들 기름.
가는 길이 너무 어렵다.
<laughs> 시장에 누군가가 쫓기고 있다. 피그름이 또 자살 폭탄 가나요?
엄매, 엄매, 엄마 보고 싶어. 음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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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들아.
어라. 코카님 어디 있어요?
가자. 두 명 남았다.
피구랑 따라다니면 뭔가가 나올 거야.
이거 플래시 키면 보이냐 귀신도?
플래시 귀신 없어.
아니, 그냥 내가 플래시 키면은 귀신이 보여? 플래시 켰는지 안 켰는지?
플래시 켜면 귀신이 보이는 거예요.
아니 그냥 아니라 귀신한테 이거 플래시 키면 보이냐고요?
뭐야?
보일걸?
보여, 보여.
보여? 꺼야겠다. <laughs> 어?
어딨어?
근데 플래시를 끄면 귀신이 안 보여요.
잠깐만요. 항복할게요.
잠깐만, 어디 갔어?
잠시만요. 항복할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모, 제가 묘기 하나 보여드릴게요. 묘기 하나 보여드릴게요.
닥쳐. 죽어. 소용없어.
친구 따라가면 친구도 나오겠지?
야,
내가 맞잖아.
<laughs> 아, 뭐 토실이었네?
아싸.
어딨어?
응?
막타 먹었다.
이제 빨리 꺼야지. 나도 이제 이건 나
아, 이제, 이거 머리 아파, 이제. 내일 보자, 다들.
이거 하고 나면 오줌 쌀 것 같다, 자면서.
어딨냐? 마지막 코카. 코카. 코카 어딨어, 코카.
스카님 잘 숨는다니까?
너무 잘 숨어.
어디 갔지?
아, 코카 어딨어?
있을 자리는 다 찾았는데?
뭐지? 어디 계시지?
너무 잘 숨어, 얘.
나 잡아봐라.
어, 진짜?
어디 있었어요?
한 판 더 해야 돼.
아, 왜 한 판 더 해야 돼? 아, 민망해. 어딨어, 다들?
몰라. 또 귀신 됐어.
아,
아, 포기.
이 분 동안 살아남기?
어딨지?
이거 포기야. 너무 힘들어.
어, 안녕?
어, 깜짝이야.
알겠다.
나 술래잡기인 줄 알고 물건 공격할 뻔했어.
꼈어! 꼈어요! 꼈어요!
이제 피곤이 나왔다.
나 갈비뼈 아파 너무 놀래서.
<laughs> 갈비뼈.
갈비뼈 아파.
끝났다.
내가 일 등이다.
아, 갈비뼈 아파.
어, 내가 삼 등까지 떨어졌네?
헐, 무서워.
거지 같다.
아, 차라리 좀비 모드 하는 게 낫겠다.
아,
이건 하지 말자.
아,
이거 일러 되게 무섭다.
재미없다.
어, 나 왜 사 등까지 떨어져?
그럼 난 끌게.
데스 때문에.